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2023년 9월 20일 이른 아침 연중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이정학 장로님 인도네시아 지금 출장 중이신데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또 뵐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은 자, 소교리 문답 16, 17, 18문 세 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하냐 그러면 같은 주제를 가지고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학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자, 우리 소교리 문답을 보겠습니다. 소교리 문답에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대교리 문답이 있겠죠. 한때는 이걸 요리 문답이라 했어요. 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및 대소 교리 문답을 우리의 생활 신조로 한다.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이게 좀 맞네요. 네. 조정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소교리 문답은 아이들을 위한 교리 문답, 문답식으로 교리를 배우는 거죠. 그 다음에 대교리 문답은 어른들을 위한 겁니다. 사실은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교리 문답이 배우기가 훨씬 더 용이하기 때문에 소교리 문답을 먼저 배웁니다. 우리 소교리 문답의 제1번이 뭐였죠? 1번. 1번이 뭐였습니까? 사람의 제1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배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돈을 많이 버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겠죠. 뭐겠습니까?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말이 뭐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하는 겁니다. 반사, 반사. 아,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하셨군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과 함께 임마누엘, 우리가 늘 예배자의 삶을 살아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다. 우리 집에 우리 딸이 키우는 반려견이 한번 오는데 이 반려견은 하는 게 없습니다. 뭐 똥오줌 싸면 제가 다 치워줘야 되죠. 또 때를 따라 일용할 양식도 공급하죠. 근데 이 반려견은 하는 거는 그냥 제가 주인이 어디 갔다 오면 덤버링하고 벌렁 누워가지고 배를 쓰다듬어 달라 그러고 손 그러면 발 주고 발 그러면 손 주고 이게 있잖아요. 그거 외에는 하는 게 없습니다. 그게 예배거든요. 반려견의 예배, 주인을 즐거워하는 것. 그러면 일용할 양식도 공급되어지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우리 마음대로 해야 되느냐? 무슨 규칙이 있을 거 아닙니까? 원칙이, 이 principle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성경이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것인가, 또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우리 마음대로 지은 것입니까? 아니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 그럼 책망할 때 우리 기분 나쁘면 우리 마음대로 하잖아요. 내 기분 나빠 하면서 내가 막 책망하잖아요. 엄마 아버지 막 열받아가지고 휴대폰 요금 안 내죠 그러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교훈과 책망의 근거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 감정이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소교리 문답이 뭡니까? 하나님에 관하여. 하나님에 관하여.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영이시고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자꾸 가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랬다 저랬다 하면 사람처럼 우리 못 살겠죠. 하나님은 불변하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해요? 불변하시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아, 하나님은 내가 죄를 지었을 때는 나를 무시할 거야. 하나님은 내가 헌금 많이 할 때만 나를 좋아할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기가 돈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니까 하나님도 그렇게 하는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성경, 성경. 또 하나님은 불변하시다. 불변하시다. 그리고 그 사랑은 1년만 사랑할 거야. 그런 것이 영원토록 사랑하십니다. 영원토록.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사랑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무한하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아무 때나 우리를 구원했다가 말았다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예정하시는 겁니다. 예정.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섭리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이 예정을 창조와 섭리로 경영하시는데 창조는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거죠. 우리는 여러분 때때로 범죄에서 비빌 언덕이 없잖아요. 내가 다시 일어날 희망도 없고 내가 나이가 많아서 다시 재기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다는 것. 창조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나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창조하고 난 다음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고 섭리, 경영하시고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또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어서 우리와 협력하시기를 절기하신다. 그 하나님은 창조하실 때 창조의 정점에 누가 있습니까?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쭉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해서 사람은 어떻게 해요? 부패하고 타락했다는 겁니다. 사람에 대한 인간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말랬는데 불순종해서 우리 가운데 죄와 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한 사람이 타락하는데 모든 인류가 부패한 겁니다. 한 사람이 적군의 문을 열어주는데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적들이 쳐들어와서 모든 아군을 다 멸절시키는 것과 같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인류의 원죄에 대해서 좀 더 다루려고 합니다. 원죄, 원죄. The original sin. 이게 자범죄보다 더 무서운 거거든요. 자범죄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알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고난을 당하는지 아는데, 문제는 내가 짓지도 않은 원죄가 문제입니다. 원죄. 아담 하와가 지은 죄, 원죄. 아담이 죄를 지었는데 왜 내가 벌을 받냐? 그렇게 못한다 그랬죠. 한 사람이 중동 갔다 와서 메르스에 바이러스 감염됐는데 한국 들어왔는데 오, 난리죠. 그렇습니다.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대표성의 원리. 자, 오늘은 인류의 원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원죄. 아담이 처음 죄를 범할 때 전 인류가 타락하였습니까? Yes. Yes. 그렇죠? Yes. 보겠습니다. 후손까지 그 안에서 그와 함께 타락했다. 이 핵심입니다. 아담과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아담 자신만을 위할 뿐 아니라 그의 후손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보통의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모든 인류는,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그가 처음 죄를 범할 때 그 안에서, 아담 안에서 범죄하였고 그와 함께 타락했다. 생육법, 보통의 생육법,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출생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 다음에 공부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동정녀, 남자 없이 동정녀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원죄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원죄가 있으면 죄 있는 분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여자의 몸으로 오신 것은 죄가 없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죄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이 뭡니까? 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어떠한 지위로 떨어지게 되었습니까? 아담의 범죄로 우리가 어떻게 됐냐 하는 거죠. 이 타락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죄와 불행의 상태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죄와 불행의 상태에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죄, 저주, 불행, 낭망, 낭패, 실패, 갈라짐, 이 모든 것들은 원죄의 결과입니다. 원죄의 결과. 여러분, 감기 바이러스 걸리면 목도 따갑고 기침도 나고 콧물도 나고 열도 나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죄의 감기 바이러스의 증상입니다. 죄의 바이러스에 빠져서 우리는 온갖 불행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죄의 요소는 무엇입니까? 뭐 이렇게 복잡하게 이야기하냐면 이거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시키는 거거든요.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죄의 요소는 무엇입니까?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의 죄의 요소는 아담이 처음 죄를 범할 때의 죄책, 죄책감, 원래의 의가 없는 것, 전체 본성의 부패, 그래서 원죄로 갑니다. 이 원죄로부터 우리는 자범죄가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죄를 짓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자범죄는 원죄의 뿌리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사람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거 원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원죄와 자범죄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1절 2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 예수님이죠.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아담 때문에 원죄와 자범죄가 왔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인해서 예수 백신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다 겁니다. 자, 하나님의 법은 뭡니까? 순종함의 부족이나 어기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 죄입니다. 부족하거나 어기는 것. 그래서 여기서 죄는 원죄와 자범죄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범죄는 회개하지만 원죄는 우리가 어떻게 회개해요? 예수님의 피로 씻는 것 외에는 죄에서 빠져나올 길이 없습니다. 자, 대표성의 원리라 그랬죠. 로마서 5장 12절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아담 때문에 사망이 왔다는 겁니다. 아이들도 그렇다는 겁니다. 아이들도 아담이 인류의 대표자로서 이렇게 된 것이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자, 예수님이. 그래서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두 가지가 전가가 일어난다 그랬죠. 죄가 전가되고, 그래서 우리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고 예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전가되어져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굉장히 성경은 심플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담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놀라운 신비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표성은 굉장히 중요한 교리입니다. 여러분, 베드로후서 3장 14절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점도 없이 흠도 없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점은 태생적인 겁니다. 태어났는데 점이 있는 거죠. 태생적인 허물입니다. 그래서 뭐 과거에 보면 점순이, 점박이 막 이렇게 하잖아요. 흠은 뭡니까? 자범죄, 후천적 허물입니다. 점은 원죄라 그러면 흠은 자범죄입니다. 원죄와 자범죄가 없이 우리가 살기를 원한다. 어떻게 그러면 살 수 있느냐? 예수 피로 되는 겁니다. 예수 피로. 여러분, 우리가 코가 많이 나오면 감기 걸리면 코를 풀잖아요. 그러면 휴지로 계속 코를 푸니까 코가 막 흘잖아요. 막 진물도 나고 감기 때문에 콧물 닦다가 나중에 막 휴지 마찰 때문에 코가 흘어가지고 코가 남아나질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그러면 하냐? 물로 씻어야지. 물로. 물로 씻으면 깨끗해집니다. 물로 씻어야 낫습니다. 점과 흠, 원죄와 자범죄는 피로 씻어야 깨끗해지는 겁니다. 피로 씻어야 부작용이 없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찬송가 257장 3절이죠. 피로 씻어야 되는 것입니다. 피로. 여러분, 참 우리가 이제 십자가를 생각하면 참 우리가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는다. 이걸 묵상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한번 들어보세요. 말썽꾸러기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피가 나도록 때렸습니다. 이후에 착한 아들이 되었습니다. 변화된 겁니다. 그 후에 엄마가 묻습니다. 이 아들이 착한 아들이 됐는데 엄마가 이제 물어봅니다. 야, 아들아, 매가 아팠구나. 그래, 얼마나 아팠겠니? 아빠가 때릴 때 네가 참 많이 아팠지. 그렇게 하니까 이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가 아픈 게 아닙니다. 나를 때린 후에 밖에서 울고 계신 아버지의 눈물을 봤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매가 변화시킨 것이 아닙니다. 눈물이 변화시킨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두드려 패고 죄지었다고 맨날 지적질하고 이렇게 하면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더 숨고 맷집만 더 강해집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 아버지의 눈물을 보고 변화됐기 때문에 그 사랑 앞에서 사람이 돌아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면 나의 원죄와 자범죄, 점과 흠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살찢고 가시 면류관 쓰신 예수를 묵상할 때 우리 가운데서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아래서 그분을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가 얼마나 절절하냐 그러면 이거 없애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의 죄가 악한 것입니다.
근데 사람은 아주 사악하기 때문에 자기는 죄가 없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죄만 지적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고발하면 자기는 제법 깨끗한 것처럼 착각을 하거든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본 사람은, 그 십자가 앞에 흐느끼는 사람은 타인의 죄를 볼 여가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은 모든 가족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원죄 자범죄가 씻음을 받고 모두가 용서함을 받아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십자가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한 주간, 오늘 하루도 멋있게 살아가시고 특별히 외국에 출장 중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제주도에서 일정을 보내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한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 들으면서 오늘도 힘차게 기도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